뭐냐? 뭐냐? 왜 나를 때리냐?
미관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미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나한테 그러냐?
미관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칼은 어떻게 쓰는 거지? 그냥 던지면 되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들어가 임마.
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야?
뭐야? 누구야? 나딘이었어? 아, <laughs> 쏘리.
쓸만한 게 있을까?
선생님? 당신은 천사입니까? 타키온이 버려져 있던 건 다른 걸 먹었다는 건데. 아, 또 너냐? 미안하다. 스테가 없어서 될런가?
피할 수 없냐?
너는 또 뭐야? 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돌아가세요.
이 배들 탈 수 있는 건가?
나에게 남은 건 이거밖에 없나?
응, 되려나?
이거면 해볼만한가? 해볼만하냐, 이거? 나 궁이 없어서 일단 안 해볼만해.
이 배들 탈 수 있는 건가?
아, 해볼만하진 않은데, 사실. 이거 되냐? 아, 씨팔. 우와! 미친 새끼.
잠시
아, 이걸 이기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오! 디키에 손 존나 올려놨다, 진짜.
이제 좀 쉴 수 있는 거냐?
오!
Through the wastelands, through the highways, and on.